12월 1주차 미국과 한국 시장은 신고가 재도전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AI 변동성과 투기성 ETF 붕괴가 동시에 나타나는 복합 장세입니다. 마켓의 투자 환경을 나타내는 ZekiRex Market Condition Dashboard ZMCD Composite는 78, 100으로 강한 확장 국면입니다. 하지만 거래량 없는 돌파는 경계해야 합니다. AI 시장은 스토리텔링 시대에서 이익의 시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실적이 없는 AI 기업은 탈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라클은 기대가 컸던 만큼 실적 둔화로 20% 이상 급락했습니다. 성장보다 수익성 검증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AI 빅테크 중심에서 의료 소비, 아날로그 칩 등으로 리더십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AI 전 crypto 레버리지 ETF에서는 1조 달러 규모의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이들은 코어가 아닌 trading 전용입니다. 가상자산이 투자 환경을 나타내는 ZekiRex Bitcoin Monitoring Index ZBMI는 90% 전략적 매수 구간입니다. 하지만 비중은 전체 자산의 30% 이내로 제한해야 합니다. 한국 시장은 AI 메모리와 전력 인프라가 중심입니다. 로봇과 바이오는 고변동 위성 포지션으로 분류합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S일렉트릭, 두산에너빌리티, 리노공업이 이번 주 핵심 후보입니다. 미국 개별주 40%, 한국 개별주 25, 30%, crypto 및 ETF는 15, 25%, 현금은 15, 20%를 유지하는 전략이 합리적입니다. AI 슈퍼사이클은 GPU가 아니라 전력 그리드, 냉각 데이터, 인프라를 장악한 기업들이 최종 승자가 될 것입니다.